오신 여러분 참 잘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 보시면서 잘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잘 승리하셨습니다.
당신은 승리자입니다.
잘 승리하셨습니다. 저는 승리자입니다.
당신은 승리자입니다.
승리자입니다.
우리 입으로 자꾸 선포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 마귀가 놀라서 도망간대. 우리가 목소리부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자꾸 선포해야 돼요. 자, 당신은 승리자입니다.
저는 승리자입니다.
네, 그렇죠.
승리자입니다.
네, 오늘 눈이 막 갑자기 와서 못 오신 분들도 있는데 우리가 이 폭설도 뚫고 이렇게 여러분은 이렇게 승리하셔서 그렇죠.
도로가 다 얼었어요, 지금. 차가 기어가.
네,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오늘 더 크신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네, 아멘. 우리 뒤에 담요랑 그 생수가 있습니다. 마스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되고, 이제 헌금은 들어오실 때 꼭 돌파되기 원하는 기도 제목을 적으셔서 그렇게 하실 때 우리가 또 일주일 내내 그걸 가지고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함께 기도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돌파되기 원하는 기도 제목을 꼭 적으셔서 헌금할 수 있게 들어오실 때 저기 그냥 헌금함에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매우 중요한 말씀을 또 나눌 건데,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매일 그 승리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계속 보면 패배자의 삶을 더 많이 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지. 그리고 이 마우스가 안 보이네. 되고 있어요? 네. 자, 오늘 제목이 뭐예요? 가나안 땅 정복. 우리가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해야 되는데 우리에게도 가나안 땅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이 가나안 땅 정복은 창세기 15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은 뭐냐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 언약의 땅이에요. 그래서 여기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강제로는 아니고 일방적으로 그냥 우리는 자격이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셨어요. 우리 창세기 우리 15장 17절에서 18절까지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에서 18절. 다 같이 한번 찾아보세요. 창세기 17장, 아니 15장. 15장 17절에서 18절. 자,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15장 17절 다 찾으셨지요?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내 자손에게 주노니. 이때 430년 전에 여호수아 갈렙 시대 때 있잖아요. 모세 시대 때 그때를 기점으로 430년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맺었어요. 언약을. 내가 너한테 애굽에서부터 저 유브라데 강까지 내가 너희에게 준다. 근데 내가 너희 자손한테 줄 건데 이거를 내가 지키지 않으면 이 쪼갠 불 사이로 햇불이 쪼갠 불 사이로 지나갔더라. 이런 거는 내가 이 언약을 지키지 않을 때는 이 쪼갠 고기와 같이 이 짐승과 같이 내가 죽을 것이다 라는 옛날에 고대 언약식이에요. 언약식, 계약식. 근데 하나님이 내가 이거를 지키지 않으면 내가 이렇게 된다. 확실하게 너한테 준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이제 출애굽 경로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430년 동안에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어요. 애굽에서. 그 다음에 광야에서 얼마? 40년. 그 다음에 가나안 정복 전쟁은 몇 년? 16년. 이게 그래서 애굽에서 430년 동안 하나님 말씀처럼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다가 막 10가지 재앙 이런 거를 막 넘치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홍해가 막 갈라지는 기적 이런 거를 경험하면서 광야를 통과하고 가나안 정복까지 가는 이제 이게 출애굽 경로예요. 근데 이 노예 생활은 우리가 영적으로 뭐냐면은 죄의 노예, 죄. 내가 아직도 죄의 노예로 살고 있는 것. 그리고 숨겨놓은 죄악이 있는 것들. 특히 출애굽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숨겨놓은 죄악이 있으면 이건 매우 매우 달콤해요. 그래서 정말 내가 버리기가 싫어. 그 얘들은 도파민을 자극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중독으로 또 막 뭐 마약으로 여러 가지 이런 죄악들로 미디어로 이렇게 막 가기가 그래서 숨겨놓은 죄악들 이런 것들 있는 것들은 아직도 내가 애굽 땅에 있다라는 증거예요. 영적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출애굽은 뭘까요? 내가 구원받았어. 구원. 구원도 받고 홍해는 거듭남, 물속을 지나간 거기 때문에 거듭남을 표현해요. 내가 구원받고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애굽의 죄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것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광야에서 몇 년 동안 걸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씩이나 이 40년 동안은 이 애굽의 죄성을 뽑아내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제약들, 또 과거의 옛사람 이런 것들을. 그리고 이제 가나안 정복기는 이제 정말 이제 영적 전쟁, 하나님이 주신 땅들을 막 차지하는 거예요. 이제 영적 전쟁. 우리가 모두가 사실은 지금 가나안 정복기에 있어야 돼요. 우리 모두가. 근데 우리가 아직도 광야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아직도 돌고 돌고 돌고. 그리고 애굽의 죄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고. 그럼 우리가 나는 이런 영적 전쟁을 통해서 나의 영적 주소가 지금 어디 있는지를 여러분 체크해 보셔야 돼요. 자, 마음속으로 이야기해 보세요. 나의 영적 주소는 아직도 애굽이다. 나는 죄의 노예로 숨겨놓은 제약들이 이 제약에서 아직 내가 많이 허덕이고 있다. 그리고 나는 출애굽 구원은 받았어. 구원은 정말 받았고 또 거듭났어요. 요거는 이제 누구나 지금 거듭났으니까 여기 다 와 있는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 영적 애굽의 종의 죄의 노예로 내가 살고 있다. 그리고 광야, 나의 이 죄성이 빠질 때까지 지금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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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 그리고 나는 정말 이제 가나안 정복기에 있다. 자, 여러분 주소 다 확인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430년 동안에 종살이 후에 너희가 이 유브라데까지 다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었다라고 약속을 했어요. 그러고서는 이제 모세 시대 때 드디어 자, 어떻게 얘기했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그 땅, 이 땅이 무슨 땅이었지요? 가나안 땅. 가나안 땅. 영적인 가나안 땅들이 있어요. 우리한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약속해 주신 것. 너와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면 벌써 나와 내 집이, 우리 자녀들이, 우리 부모가, 부모 형제가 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가나안 정복을 막 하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아직 그걸 못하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들어가서 차지해라 하면서 어떻게 땅을 분배해 줬냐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12지파한테 이렇게 분배해 줬어요. 이렇게 이제 두 개로 같이 올려놨는데, 근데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땅을 막상 들어가려고 보니까 이 땅 속에는 어마어마한 그 다 내일도 오세요. 아, 다음 주에 오세요. 가나안 족속들이 이 땅에 막 거주하고 있는 거예요. 강성하고 무섭고 힘이 센 원주민들, 이 대표적인 족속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건 영적으로 무엇이냐면은 우리 안에 있는 죄성들, 정말 잘 뽑혀나가지 않는 강하고 나를 오랫동안 붙들고 있는 이런 영적인 의미로는 이 가나안 땅은 가나안 원주민들은 대표적인 일곱 족속을 말해요. 우상숭배의 결과로 자리 잡은 개인적이고 또 조상적인 근원적인 영들, 이것들이 자리를 잡아서 안 쫓겨가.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내 안에 아직도 이런 가나안 원주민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쫓아내야 되는데 하나님이 쫓아내고 그 땅을 정복하라 그랬는데, 또 가나안 땅은 영적인 의미로는 뭐냐면 약속의 땅, 언약의 땅, 나 자신, 자녀, 배우자, 가족, 내게 속한 모든 영역, 이것도 기업이라 그래요. 분기, 내 땅, 약속의 말씀, 이런 것들이 다 영적인 가나안 땅인데, 자, 여러분은 가나안 땅을 얼마나 많이 정복을 했어요? 자, 또 이거 볼게요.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일곱 족속들, 강성에서 정말 잘 뽑히지 않는 영들, 이런 것들이 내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우리 자녀에게, 또 내 부모에게, 나 자신에게 자리를 잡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거를 어떻게 하래요? 쫓아내래요. 쫓아내래. 쫓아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몇 년 걸렸어요? 3개월에서 16년까지 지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용감히 가서 막 싸워서 3개월 만에 정복을 했어요. 어떤 지파는 3년, 어떤 지파는 막 7년, 어떤 지파는 16년, 이렇게 영적 전쟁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정복을 했는데 절반만 차지하거나 영적 전쟁을 하다가 절반만, 우리가 대부분 그렇게 많이 있지요. 어떤 영역은 차지했는데 아직도 나한테 이런 영적인 가난 족속들이 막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를 괴롭히고 있어. 그래서 절반 정도만 차지하다가, 근데 주님은 절반만 차지하고 화평을 유지하면서 평화롭게 살으라고 했을까요? 뿌리째 뽑아서 쫓아내라 했을까요?
뿌리째 뽑아서 쫓아내.
안 그러면은 그 족속들과 혼인하고 또 왕래하면서 다 죄짓는 쪽으로 다시 흘러갔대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한테 있는 이 영적인 가난 제약들을, 족속인 제약들을 완전히 뿌리 뽑으래요. 그리고 또 여기서 단지파 있죠. 단지파. 단지파는 땅을 발도 못 들였어요. 이게 무서워서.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아서 너에게 주었다 이렇게 우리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주께서 내게 말씀하신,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그 땅을 내가 차지하러 가겠습니다 하고 무엇을 붙들고 갔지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근데 단지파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셔도 너무 무서워. 거기 아낙 자손들이 얼마나 크고 힘센데 그들은 거인과 같고 메뚜기와 같아. 이렇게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또 영적 전쟁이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맨날 작정 기도하고 금식하고 매일 기도하는 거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죠. 영적 전쟁이 이렇게 힘들어요. 그래서 포기하고 나 아무것도 안 할래 하고 가만히 있었던 지파들은 절반만 차지하거나 단지파는 아예 차지를 못해가지고 사라졌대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이제 영적 전쟁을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면 3개월이 걸릴 수도 있고 1년이 걸릴 수도 있고 이제 나의 영적인 용량에 따라서 또 가나안 족속들이 얼마나 강한가에 따라서 이제 다르겠지만 하나님은 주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올라가서 차지해라 했기 때문에 우리가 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아멘.
이런 영들 대표적으로 또 크게 보면 음란의 영들, 가난의 영들, 죽음의 영들. 와, 이런 것들이 나한테 아직도 있어. 우리 가족한테 아직도 있어. 영적인 가나안 족속들이에요. 이 족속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쫓아내야 돼.
쫓아내야 돼요.
쫓아내려면 말씀에 알아야 돼.
아멘.
그죠? 우리 이게 이 가나안 영적인 가나안 족속들은 다 우상숭배, 제 결과로 인해서 우리한테 들어오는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근데 우리가 이제 말씀에 근거해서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왔을 때 뭐라고 했을까요? 비켜줄게, 조금만 기다려줄래 이렇게 했을까요? 아니면 내 땅인데 니들이 왜 왔어 이렇게 했을까요? 가나안 족속들이 오히려 내 땅인데 왜 니들이 왔어? 지금 우리 안에 있는 이 영적인 가나안 영들이, 가나안 족속의 영들이 나 벌써부터 니네한테 태어날 때부터 자리 잡고 있었는데 왜 나보고 나가라 그래? 안 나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얘들이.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나가.
쫓아내야 돼요. 쫓아내. 나갈 때까지. 그래서 이런 영들이 다 나갈 때까지. 그래야 우리가 가나안 땅을 온전하게 정복하는 거예요.
아멘.
이때부터 우리의 삶이 막 신나는 거예요.
아멘.
영적 전쟁에 있어서도 이겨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근거해서 이것들을 쫓아내야 되는데, 야, 너네들 우리 조상들이 죄를 지었고 그 죄가를 우리가 담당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조상들의 죄까지 예수님께 다 담당시키셔서 맡기셔서 그래서 그 죄값을 다 치러주셨어.
아멘. 할렐루야.
죄값을 치렀기 때문에 너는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수 없어. 권리가 없어.
아멘.
나한테도 내 땅에도 내 자녀에게도 내 부모 형제에게도 더 이상 있을 수 없어 하고 여러분이 이 말씀을 가지고 근거로 주장을 해야 돼요.
나가. 아멘.
법적인 문서를 가지고 가야 돼요. 법적인 문서.
알았죠? 그래서 여기 보면 지난번에 이게 판결문이라고 했잖아요. 판결문. 가나안 영적인 그 영들이 너네 조상들이 죄지었고 니네가 죄지었기 때문에 나는 정당해 하고 들어왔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법조문으로 쓴 판결문을 지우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한 이걸 지우시고 제거해 버리시고 십자가의 못 박음으로 인해서 이기셨대요.
할렐루야.
그래서 문서를 없애버렸어.
아멘.
빈문서. 죄의 빈문서. 죄의 값은 뭐였어요? 사망. 사망이 있는 곳에는 아까 그런 영들이 다 들어와요. 죄가 있는 곳에는. 근데 이거를 이 빈문서를 없애버리셨어. 그래서 새로운 판결문을 써서 주셨어요.
할렐루야.
다 면제되었다. 내가 다 갚아주었다.
아멘.
여기서 보면 그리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이 죄값을 치루어 주신 거는 세상에 그 어느 누구의 피로도 안 되고 오직 흠이 없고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의 피로만 죄값을 치르고 있었는데 그것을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해 주셨어요.
아멘.
피 흘려 주셨어.
아멘. 아멘.
오직 온 우주에 창세부터 요한계시 마지막 때까지 오직 예수님의 피로만 죄값을 치를 수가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이걸 치루어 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리고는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우리한테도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노라 약속하신 것처럼 주 예수를 믿으라.
아멘.
그리하면 너와 누구가 내 집, 나만 아니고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약속해 주셨어요.
아멘. 아멘.
애굽에서부터 유브라 강까지 너희에게 주노라 이렇게 한 것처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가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어떻게 하래요?
아멘. 아멘. 차지하라.
차지하래.
아멘.
여러분이 나 자신도 차지해야 돼. 나 뺏긴 땅을, 이 영적인 가나안 족속들에게 뺏긴 땅을 찾아야 돼.
아멘.
우리가 내적으로도 영적 전쟁을 해야 되고 우리 가족들, 내 자녀, 내 부모, 형제, 우리 교회, 뭐 교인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영적인 가나안 땅이에요. 이것이 불법으로 들어와 있는 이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야 돼.
아멘.
쫓아내야 되는데 정말 하나님의 10가지 재앙과 홍해, 막 여리고성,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 불기둥, 구름기둥 이런 거 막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두려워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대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마법처럼 짜잔 하긴 어렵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같이 읽어볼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리하면
지혜를 구해야 돼. 영적 전쟁에 필요한 지혜들.
아멘. 아멘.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를 장악하고 있는 이 영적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낼 수 있을까요? 얘를 어떻게 하면 주님께로 이끌어 올 수 있을까요?
난 이거 모든 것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세요. 그러면 꾸짖지 아니한 하나님께서 주신대요. 구하기만 하면.
아멘.
그 두 번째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계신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악한 너희가 생선을 달라면 뱀을 주고 무엇을 달라면 무엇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악한 자라도 그렇지 아니하는데 하물며, 하물며라는 단어가 여러 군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하물며 강조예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나는 구하는 너희에게 더 좋은 것으로 주신다. 근데 누가 보면 이 좋은 것이 뭐라고 그랬지요?
아멘. 성령님이요.
성령. 성령을 주신대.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성령 받은 자.
성령을.
아멘.
구원받은 성령 말고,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는 이미 성령님 임해 있어요.
임하시는 아멘.
근데 우리가 성령을 또 받아야 되는 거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성령의 불, 그 다음에 갈멜산 이 엘리야 전투에서 임했던 성령의 불, 이렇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불이 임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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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엘리야가 혼자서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400명, 모두 850명하고 대결을 했대요. 근데 막 이 바알 선지자들과 아세라들은 온갖 짓을 막 다 해도 하늘에서 불이 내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들의 신은 죽어 있기 때문에. 근데 엘리야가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했을 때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와서 제단에 있는 걸 모든 걸 다 불태웠어요.
아멘.
예를 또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제단을 쌓았을 때 커다란 바위를 뒀어요. 바위를, 돌덩어리를 쌓아놓고 그 위에다 또 무엇을 쌓았지요? 나무, 제물이 잘 타라고. 그 다음에 또 무엇을 쌓았지요? 제물. 큰 돌덩어리로 단을 쌓은 다음에 나무들을 불에 잘 붙으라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 제물을 올려놨어요. 그리고는 엘리야는 한 수 더 떠서 이 돌단 주변에 고랑을 파서 물을 몇 동이나 부었어요. 그 제물까지. 불이 잘 붙으려면 바싹 말라야 되는데 엘리야는 막 물을 더 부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을 해가지고 강력한 불을 내려주셔가지고 성경에 보면 제물도 태우고 나무도 태우고 물도 다 흩어버리고 무엇까지 태웠대요? 돌덩어리까지. 그냥 거슬린 게 아니라 돌덩어리까지. 아마 이 돌덩어리가 불탄 후에는 부스러졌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성령의 불을 받아야 돼. 가나안
아멘.
땅을 잘 정복을 하려면 성령의 불을 받아야 돼. 그래서 내 안에 어둠의 영이 자리 잡고 있는 이 견고한 진을 파쇄하는 철장의 권세를 받아야 돼요.
아멘.
이 성령의 불은 철장의 권세예요.
아멘.
그 다음에 철저한 회개의 영, 그 돌덩이 같은 정말 도저히 타지 않을 것 같고 사라지지 않을 것 같고 깨지지 않을 것 같고 또 너무나 무거워서 옮기기도 힘들어.
아멘.
그런 돌덩이와 같은 죄와 영적 바알과 아세라를 소멸시키는 불이에요.
우리 안에는 영적 바알세불과 바알들과 아세라가 너무 많아. 우리를 계속 거역하고 거스리고 이거 옛 습관, 옛 사람, 옛 자아, 옛 취미생활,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그런 것들, 이런 삶의 태도들, 이것들이 영적으로 보면 바알과 아세라예요. 음란한 거거든요. 얘들은 영적인 음란들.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는 것들이 다 영적인 음란이에요. 이걸 소멸시키는 불, 그 다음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또 이 성령의 불은 권능, 치유, 회복, 돌파, 증가, 형통의 기름 부으심, 이런 것들 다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불을 받아야 돼요. 우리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 내 안에 있는 이 영적인 가나안 족속들, 내 안에 있는 이 바알, 아세라도 불태우지 못하는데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흑암을 패하기만 하잖아요. 우리가 불을 받아야 돼. 여러분이 이 밤에 또 이 12월 달 안에 하나님 나 25년도를 이대로 넘기지 않겠습니다. 나한테 불을 내려주세요. 이 불 내려주지 않으면 나는 죽겠습니다. 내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했는데 나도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고 내 자녀도 우리 가족들도 다 마귀한테 저렇게 지금 정복당해가지고 아직도 제 종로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이 원한을 가져야 돼. 원한. 무엇을 가져야 된다고요? 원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여기 보면 과부의 그 과부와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들어서 이 불의한 과부가 자기의 원한을 가지고 밤낮 갔어요. 근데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재판관이 아, 내가 들어주지 않으면 큰일 나겠구나 해서 들어줬어요. 그러면서 여기도 하물며가 나와. 아까도 하물며 있었잖아요. 하물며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아까 나왔는데 여기도 하물며가 또 나와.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여러분이 거룩한 원한을 가져야 돼요. 나와 내 자녀를 차지하고 있는 영적 바알, 그 다음에 가나안 족속들, 아세라, 이 모든 것들이 모두 불태움받고 쫓겨갈 때까지 하나님 이게 뭡니까? 주 예수를 믿으면 그리하면 너와 내 집 구원을 얻으리라 했는데 우리 자녀들은 아직도 영적 바알들에게, 아세라에게, 가나안 족속들에게 지금 장악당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직 그 땅에서 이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나는 지혜가 없고 무섭고 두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지혜를 주세요. 성령을 불 주세요. 내 안에 있는 이 영들을 먼저 불태우고 나면 그 다음에 나는 불덩어리가 돼요. 그래서 가족들 장악하고 있는 영들을 불태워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성령을 받기 위해서 12월 한 달 동안에 작정 기도하시고 매일매일 밤낮으로 갈멜산 전투지에 앉아있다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이 영적인 엘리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앞에 나와 내 자녀들을, 내 가족을 장악하고 있는 바알세불들, 아세라들, 가나안 족속도 있다 생각을 하고 무엇을 받아야 돼요? 불을.
밤낮 부르짖어야 돼. 그래서 주여 할 때마다 불을 내려주셔서 주소서 이런 마음으로 불을 내릴 때 우리도 자유함을 얻고 또 우리 가족들, 우리 가문을 장악하고 있는 이런 영들도 다 쫓아낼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를 할 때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아까 약속의 말씀 막 있었지요?
아멘.
성경에 있는 말씀들을 계속 붙잡고 기도를 하시면 돼요.
아멘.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하시면서 우리가 또 성경에 보면 우리가 이렇게 전신갑주를 입잖아요. 전신갑주를 입는데 성령의 검이 곧 무슨 검이라 그래요?
말씀.
말씀의 검. 말씀을 가지고 싸우라 이 뜻이에요.
아멘.
말씀 없이 그냥 밤낮 기도하는 거는 중언부언이 될 수가 있고 무당의 영에도 사로잡힐 수가 있어요. 말씀 없이 하는 거는. 하나님 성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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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내가 요구합니다. 이렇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갈멜산에서 내려주셨던 그 불 나에게도 내려주세요. 내 안에 불태워야 될 돌덩이와 같은 죄악도 많고 이 바알세불, 아세라, 영적인 가나안 족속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 자녀에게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이 밤에 기도하실 때 또 매일매일 작정 기도하실 때 주님 앞에 불을, 그래서 우리 모두가 12월 한 달 동안에는 모두 불받은 간증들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아셨죠? 우리가 불받지 않고는 나 죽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일어나지 말아야 돼. 엘리야가 몇 번 주여 주여 하다가 아니니까 잠깐만 오늘 하루는 쉬고 내일 다시 합시다 이렇게 했을까요? 아니면은 계속 불이 내릴 때까지 기도했을까요?
그러니까.
그쵸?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밤낮으로 밤낮으로 그러면 우리가 이 거룩한 원한, 여러분이 내가 내 자녀가 이 영적인 가나안 족속들에게 사로잡히고 바알세불 아세라에게 사로잡혀서 종노릇하고 있는데 아무런 원한이 없으면 안 돼요. 안 돼. 거룩한 원한을 가져야 돼. 내 자식이 지금 능욕당하고 노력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나 자신도 그렇고. 그래서 내 안에 있는 그 모든 죄악들도 불태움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 숨겨진 깊은 죄악은 우리가 보내고 싶지 않은 부분이 많아요. 왜냐하면 그것이 주는 즐거움이 많거든. 그래서 뒤돌아서서 야금야금 죄짓는 그거를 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까지도 모두 싸그리 불태움 받아야 돼요.
아멘.
사탄이 있는 견고한 진들을 우리 모두가 이 밤에 주님 앞에 기도할 때도 또 여러분이 매일매일 밤낮으로 부르짖어서 반드시 우리가 성령의 불을 받고 26년도는 새롭게 불이 되어서 살아가야 돼. 불이 되어서.
아멘.
우리 그 김노기 원장님은 막 굴렁쇠로 불을 받았대잖아요. 자기가 지나가는 곳이 막 불이 붙었대잖아.
제가 옛날에 있었던 거기 목사님은 기도를 하다가 불말과 불병거가 그냥 성령으로 임해가지고 모든 은사군이 또 다 붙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착하면 안 돼요. 착한 걸로는 전쟁할 수가 없어. 만족하면 안 돼. 성령의 불을 받아야 돼.
아멘.
내가 어떻든 내가 죄가 많던 주님 나의 보혈로 나를 주님의 보혈로 나를 씻어주시고 나에게 불을 내려주세요. 나 불이 없이는 못 살겠습니다.
아멘.
언제까지 내가 패배자로 살아야 됩니까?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오늘 이 밤에도 부르짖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간구합니다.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힘은 성령의 불밖에 없습니다. 약속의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악은 흠이 없고 하나님 죄가 없으신 어린 양의 보혈로 날마다 씻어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불을 주셔서 이 영적 전투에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패배하지 않고 하나님 승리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승리할 수 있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성령을 구할 때 하나님 성령의 불을 우리가 모두 다 받을 수 있도록 나 자신을 불사르고 하나님 나아가 내 가족, 내 자녀, 하나님 내 이웃에까지 성령의 불을 붙일 수 있는 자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